배드민턴 선수 사주를 보겠습니다. 여자, 양력 이천이 년 이월 오일, 음력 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말띠입니다. 이십이 세, 임인년 임인월 갑진일입니다. 시주는 불명, 대운수 영, 신축 경자 기해 무술 정유 병신 을미 갑오 계사 임진 대운입니다. 어, 갑진일주가 말띠의 인월의 진일이죠. 호랑이, 말띠의 호랑이 달에 용날에 태어났습니다. 갑목은 큰 소나무인데 어지러요. 갑목이 큰 소나무 인월 호랑이 날에 태어났어요. 그 같은 큰 소나무 달에 태어났으니까 이거는 월치를 등려 신앙한 사주, 본인이 튼튼합니다. 그래 갑인 임인 임인 임수가 조상자리 연간에 월간에 큰 물이 있죠. 임수 임수. 그래서 수생목 하니까 극신앙한 사주. 인옷을 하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큰 소나무를 하로 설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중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주 갑진월은 어, 갑목은 큰 소나무인데 마음 어진인이죠. 마음이 착하고 측은지심이 있어요. 마음이 착해. 갑진일주는 송혜교 씨가 갑진일주입니다. 근데 이 사주 특징이 남자하고 약간 이별수가 있어요. 이 사주가. 어, 안세영은 광주 광역시 출생입니다. 국적은 대한민국, 학력은 용암초등학교 졸업, 광주체육중학교 졸업, 광주체육고등학교 졸업, 종목은 배드민턴, 주종목 여자 단식, 세계 랭킹 일 위입니다. 신체 백칠십 센티미터, 육십이 킬로그램, 소속은 삼성생명 배드민턴단, 장비는 요넥스 아스트록스 칠십칠 프로, 후원사 요넥스 코리아 국가대표팀 스폰서, 테크니스트 소속팀 스폰서. 대한민국 여자 배드민턴 선수 어릴 때부터 스토콜 천재라고 불렸고 현재 대한민국 배드민턴 여자 단식의 신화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다. 안세영 선수입니다. 대단합니다. 안세영 선수가. 안세영 선수가 대단합니다. 플레이 스타일의 가장 큰 무기는 강한 체력, 끈끈한 수비력과 어, 넓은 코트 커버력으로 비록 스피드는 세계 랭킹 중 빈번한 수준으로 평가받지만 특유의 어, 투지와 수비력으로 상대보다 한 발짝 더 뛰면서 범실을 유도해내는 어, 플레이가 일품입니다. 다만 스윙 스피드가 늘어 공격력이 그만큼 약하다는 단점이 있고 체력을 기반으로 한 플레이를 선호하는 만큼 세심한 몸관리와 파워의 보강이, 파워의 보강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이는 점수를 따내기는 어렵지만 셔틀콕이 날아 들어오는 궤적은 어렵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며 실제 경기에 들어가서도 코치들에게 기술적인 지시보다도 페이스를 관리하라는 지시가 더 많이 들어온다고 한다. 바꾸어 말하면 공격력 면에서의 보강만 이루어지면 현재 라이벌, 리, 라이벌리틀, 라이벌리를 이루고 있는 중국의 첸유페이, 일본의 야마구치 아케네를 파해하기 위한 정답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이천이십삼 년 되어 현실되었다. 그동안 부족했던 공격력이 보강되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만 일곱 개 대회에서 우승하고 세계 랭킹 일 위까지 올라갔다. 여기에 더해 경기 운영과 완급 조절까지 좋아지며 무결점 선수가 되어가고 있다. 세계 선수권 금메달 이천이십삼 년 코펜하겐 여자 단식입니다. 그리고 우버컵 어, 금메달 이천이십이 년 방콕 단체전입니다. 전 배드민턴 선수이자 천구백구십육 년 애틀랜타 올림픽 여자 단식 금메달리스트인 방수현에게 후계자로 인정받았다. 대단한 선수입니다. 세계 선수권에서 코펜하겐에서 일 위 했습니다. 며칠 전에 금메달 우승했죠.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갑진일주는 뭐 여자 남자하고 약간 이별할 가능성이 있어요. 대운이 좋으면 이별은 없습니다. 어, 임인월인데 이 역마입니다. 역마 많이 움직이죠. 그래서 배드민턴 선수는 많이 움직입니다. 역마성이 있죠. 인옷을 하고 있고 편인상관 약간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질투심이 있어요. 격국은 걸록격입니다. 그래서 자수성가합니다. 어, 사주에 인목이 하나, 수가 두 개, 수생목 신강한 사주니까 하토금, 토금이 용신입니다. 재성과 간성, 토금, 신강사주요. 어, 토는 숫자는 영오, 어, 노란 색깔, 어, 남쪽, 이응 히읗이 대기를 하죠. 그리고 금은 숫자는 사구, 흰색, 가을, 서쪽, 시옷, 지옷, 치옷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숫자는 영오, 사구가 휴대폰 번호에 대기를 하고 노란색, 흰색이 대기를 합니다. 사주에 어, 검정색과 파란색, 물과 나무가 많아요. 그래서 금으로 이 나무를 어, 해결하면은 어, 대기한 사주가 됩니다. 역마가 있으니까 많이 움직이고, 일찍 그 남편 자리가 편재 세죠. 그래서 남편과 이별수가 있고 인월술 화국이 있습니다. 음, 근데 사주상은 계모가 있거나 양녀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편재가 용신이에요. 숫자 오자, 오자가 제일 좋습니다. 편인이 강하니까 오자가 좋고, 그리고 편관 칠자, 저 구자, 오자, 구자가 좋아요. 대운은 일 세부터 구 세가 신축 대운이에요. 초년부터 운세가 되기를 합니다. 정관 정재예요. 그리고 초년부터 운세가 되기를 하고, 어, 십 세 대운, 경자 대운은 어, 편관 정인이니까 뭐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만 큰일 날 팔자예요. 장성살이니까 높은 벼슬을 오릅니다. 문무겸비하고. 그래서 십오 세부터 장성살 도와주고, 그게 사주는 중화된 사주예요. 장성살 도와주고 크게 정력이 좋죠. 수가 좋으니까 정력이 좋습니다. 힘이 좋습니다. 수성목하고. 그 지금 이십이 세인데 계해 대운입니다. 정재 편인이에요. 어, 내 결혼, 어, 각기토 중정제압이 됩니다. 결혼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있는데 이십오 세부터 진해 원진살 되면서 약간 다툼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운세가 좋아요. 이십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 재물대운입니다. 재물을 많이 저축하고 대기를 합니다. 삼십 세 무술대운은 편재 편재죠. 큰 재물이 돕니다. 신강한 사주에 큰 재물이 돕니다. 이 사주는 초년부터 운세가 되길래 신앙하고 제왕하고, 사주는 약간 신강사주인데 그냥 중화가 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시주가 어, 재성과 간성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사십 세 정묘대운은 상관과 정관이죠. 그래서 어, 이때는 그 도하고 이래 인기가 많아집니다. 좀 호색 다음에 인기가 많습니다. 이, 어, 삼십구 세까지는 그 이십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는 부부간의 인연은 약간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사십 세부터 좋아집니다. 사십 세부터 어, 진육합되고, 오십 세는 병신 대운은 어, 식신 편관이죠. 어, 그거 좋고, 신자진 수구 삼합대운 좋습니다. 그래서 육십 세 을미대운은 어, 겁재 정재예요. 그래서 이, 이 대운도 어, 하대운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오십구 세까지 관록대운이에요. 삼십 세부터 오십구 세 관록대운이니까 높은 배설을 하고 재물도 많이도 오고, 어, 육십 세부터 어, 팔십구 세까지는 하대운입니다. 식신상관대운이니까 화생토하니까 재물이 되긴 합니다.
어, 칠십 세 갑오대운 또 어, 비견 어, 상관이죠. 그래서 귀하고, 팔십 세는 계사대운은 정인 식신이니까 대기합니다. 구십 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집니다. 그 원래 운세는 계묘년은 어, 정인 어, 겁재 양인이에요. 여장부예요. 여장부고 도하니까 인기가 많고 어, 재주와 하식이 좋지만 몸이 좀 약할 가능성이 있고, 양인이 도우니까 여장부로서 크게 출세합니다. 크게 출세하고, 원래 칠월달은 양력 칠월달은 기미월이죠. 재물을 많이 저축하고 천을 기니까 좋은 어, 기인, 지혜 있고 총명하고 기인을 도움, 도움을 받습니다. 양력 팔월달은 편관 편관이니까 큰 명예 권력, 어, 권력을 얻죠. 그래서 우승을 했습니다. 어, 양력 구월달은 신유월은 정관 정관이니까 굉장히 좋아요. 어, 정직성실하고 명예 권위가 대기를 합니다. 도하니까 또 인기가 많, 많아집니다. 시월달은 임술월은 음, 편인 편재인데 어, 운세가 약간 보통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요. 신강사주 물이, 물이 좀 사주 있어요. 그리고 십일월달 계해월은 정인 비견, 시월달 항상 시월달 십일월달 양력 시월달 십일월달은 진술충 진해 원진살 내 어, 남자하고 약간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십이월달은 좋아집니다. 갑자월은 자월은 신자진 수구상하고 장선살 문무김비하고 높은 배서로 오릅니다. 어, 양력 일월달 억추, 억추, 억, 을추, 을추월은 어, 겁재 정재니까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장부로서 어, 크게 명성을 얻고 불세출 스타가 됩니다. 원래. 그리고 내년 이십삼 세 갑진월은 비견 편재니까 재물이 많이 있는데 진진자인대가 약간 우울증이 있고, 이십사 세 을사월은 어, 겁재식신이에요. 그래서 어, 대기를 합니다. 이십오 세 병오년도 어, 식신상관이니까 설기되니까 많은 나무를 설기시키니까 대기를 하고, 이십육 세는 정미년은 상관 정재 천을 긴 해니까 기인을 도움을 받고 재물이 많이 생깁니다. 어, 이십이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 정재 재물을 많이 저축하고 내 짝이 어, 생길 수가 있어요. 이 사주는 십 세부터 십구 세, 십오 세, 이십오 세까지 남자가 들어옵니다. 남자가 어, 십 세부터 일찍 남자가 들어와요. 신자진 수국 십오 세부터 내 짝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십오 세부터 약간 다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어, 이 사주 어, 갑진일주가 특징입니다.
운이 안 좋으면 이별 갑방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 사주는 좋고 신강한 사주고 대운도 평생 잘 도왔습니다. 이십구 세까지 이제 신강하고 제왕하니까 재물도 많이 생기고 힘이 넘치고 삼십 세부터 큰 재물이 도와요. 그래서 중말년에 가면서 운세는 더 좋아, 더 좋아집니다. 지금은 그 내가 튼튼해지고 수생목 하니까 내가 신앙하고 힘이, 힘이 정력이 좋아지는 그런 어, 대운입니다. 공망은 인묘가 공망이네요. 인, 인, 뭐, 인이 공망인데, 뭐 공망 충 되니까 되기라죠. 음, 약간 주거가 불안한 그런 것도 약간 있겠네요. 공망이 역마니까. 어, 금녀가 있어요. 이 사주는. 금녀. 그, 이 사주는 황족입니다. 황족. 황족이고 항상 하얀 기운이 있고 얼굴이 어, 미인이에요. 미인. 항상 웃어요. 시중 편안하게 지내고 친근자를 돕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자손 또한 번창하고 황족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금녀가 있어요. 미모이고 결혼운이 좋습니다. 축, 소하고 양이 천억이네요. 축미가. <coughs> 아, 대운이 잘 도왔습니다. 십구, 십구 세까지 장성살이 도와주고 신자진 수국되고 뭐 내 짝도 만나고 그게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오르고 일찍 그 세계 국가 선수가 됐죠. 십오 세부터 대운이 그렇게 도와 있습니다. 국가대표가 됩니다. 어, 역마가 있으니까 많이 움직이죠. 그리고 배드민턴 선수 항상 움직입니다. 이 사주는 어, 배드민턴 선수예요. 어, 유가 도하고 사십 세부터 도하고 매우 원래 도화해요. 그래서 인기가 많습니다. 합의되니까 공망 합의니까 공망 합의는 괜찮네. 합의되니까 괜찮다. 가수 있죠. 가수. 아, 이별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사주는 갑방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이십오 세부터 약간 삼십 세, 삼십구 세까지 아, 이거 남자하고 갑방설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사주는 갑방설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공망합이니까 뭐 잘 된 거고. 이 가부살이 있어요. 그리고 편재가 세고 하니까 말띠에서 아, 갑방설 가능성이 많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자리 방향은 개운법입니다. 항상 그 뭐 흰색, 어, 노란색, 흰색이 대기를 하고 밤에 잘 때 주무실 때 이천이 년도죠. 피해야 할 방향이 있습니다. 머리를 그 방향으로 두고 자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은 북동쪽으로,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북동쪽으로. 북쪽이랑 동쪽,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최악입니다. 북쪽으로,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됩니다. 남쪽으로. 말띠니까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좋습니다. 북쪽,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나쁜 일이 생겨요. 개운법은 남동쪽으로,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좋고, 풍수는 북쪽이 높고 남쪽이 낮은 풍수가 대기를 합니다. 대운이 워낙 잘 도와서 우리나라에 뭐 크게 배드민턴에서 큰 업적을 어, 남길 수 있습니다. 어, 재물운 이십 세부터 뭐 재물운이, 뭐 재물과 관록운이 육십 세까지도 하고, 또 육십 세부터 재물운이 팔십구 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